있으면 주세요.
Door는 뭐야?
몰라요.
아, 몰라요. 네. Thank you. This, key. 오케이? 강게리. Keep name. 강게리. 강, 미스터 강.
예, 4G 효.
저거 찾았나?
여긴 없나?
키, 키, 키. 어?
아, 이거 본인 키잖아. 아, 나 정말 thank you.
아.
Thank you. 아, 굉장히 저 소녀가 무표정하게 키를 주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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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선글라스, 선글라스, 선글라스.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이분 영화
선글라스, 선글라스 신세계. Excuse me, excuse me. Sorry.
Do you have a key?
Do you have a key?
아, no.
오.
아, CEO 외국, Handsome CEO.
You has looks you.
외국 그 저 영화 보면 이런데 CEO 있잖아요.
바쁜 비즈니스맨, 샐러리맨, you CEO, CEO, CEO 스타일.
비즈니스. 안녕하세요. 멋있다.
Wow. You have two building, three helicopter,
야, 이거 전화기 하나에 그냥, 야, 이거 선글라스 끼고, 아,
one ship, 스포츠카 five.
나 돌아가면은 저거 꼭 한다.
와.
나 돌아가면 저거 꼭 해.
안녕하세요. 키 없어요, 키?
Do you have a my key?
키.
아, 진짜?
아, 예.
예, 예. 에이.
우리는
Easy.
우리는
Easy. 우리는 easy. 하지만 easy 하지 않아.
우리는
Easy.
우리는
Easy. Easy.
하지만
Easy 하지 않아.
JYP 다 아시는구나. 예, 고마워요, 고마워요. 예, 예.
우리는 easy. 하지만 easy 하지 않아.